선생님이 오늘 준비를 충분히 했으니까 먼저 시작을 하시죠. 레이디 퍼스트로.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어제 발표도 하셨잖아. <laughs> 네, 어제 뭐 하신 대로.
발표는 그냥, 예? 아니, 교수님 말씀 들어야 생각이 나요.
<laughs> 아니, 무슨 말씀을.
지금 <laughs> 발표한 것도 다 까먹었어요.
<laughs> 예, 오늘 우리가 게리 슈나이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메리 올리버하고는 여러 가지로 좀 대조되는, 그때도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뭔가 좀, 글쎄, 저는 여성적, 남성적 이런 표현을 좋아하지는 않는데, 역시 메리 올리버는 좀 여성적이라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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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조금 위험한 <laughs> 분류기는 해요.
위험한 발언이죠. 굉장히 위험하다는 걸 전제로 하고, 또 어떤 고정관념이라는 것을 믿지도 않고 또 그걸 좋아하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일단 지금까지 어떤 그 살아온 느낌으로 좀 글쎄, 좀 더 뭐 다른 표현을 한다면은 메리 올리버가 좀 더 내면적이고 내성적이고 성찰적이고 이렇다고, 뭐 게리 슈나이더도 마찬가지 그런 측면이 있지만, 훨씬 더 메리 올리버보다는 어떤 그 좀 외향적인 그런 어떤 특히 환경위기나 생태위기에 대해서 보다 명확하게, 보다 분명한 그런 문제의식을 제기하고 하는 점에서 아까 그 좀 위험한 발상인 남성적이라는 표현을 말씀드렸는데, 뭐 하여튼 그런 느낌으로, 근데 게리 슈나이더에 조금 말씀을 드리면, 뭐 이 메리 올리버가 동부 쪽에서 주로 살았다고 한다면, 게리 슈나이더는 이 서부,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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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도 잠깐 위험한 발상이라고 했습니다. 서부 사나이 뭐 이런 어떤 그 뭔가 좀 서부극에 나오는 뭐 이런 좀 이 총 잘 쏘는 주인공은 아니고, 왜 웨스턴 스타일의 서부극, 그러니까 마카로니 스타일의 서부극 중에 그 좀 굉장히 외롭고 그러면서도 굉장히 그 좀 그 뭐랄까 좀 정의로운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laughs> 역할이라고 할까, 약간 살짝 있죠.
네. <laughs> 네. 네. 음. 네. 약간 그 분위기가 살짝 있죠. 네. 네.
이 사람이 그러니까 리드 대학을 졸업을 하고, 리드 대학에서 이제 인류학 공부를 하고 했는데, 또 인디애나 대학에 가지고 석사 과정을 밟습니다만 학위는 받지 않고 그냥 한 1년 정도 공부한, 그게 대충 학력의 전부인 것 같고, 그 뒤로는 주로 뭐 공원지기, 산지기, 버클리에서 공부를 했으니까.
네. 네. 음. 그리고 버클리에서 네네.
뭐 그런 어떤 산지기, 뭐 공원지기, 뭐 산불 감시원 <laughs> 래프도 있습니다만은 뭐 그런 일들을 주로 하면서
네. 산불 감시원. <laughs> 네. 네. 네.
자연에 대해 대단히 어떤 친하게 지내는 그런 생활을 했고, 특히 한 30대 뭐 전후로 일본에 와서 그 선불교, 교토에 있는 그 절에서 선불교를 익혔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출가하지 않았죠. 출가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이 게리 슈나이더가 뭐 꼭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 선불교를 통해서 그러니까 그 역시 선생님 오늘 그 말씀 또 하실 것 같습니다만, 이 자기가 그동안 미국에서 이런 기독교적인 어떤 그런 사고방식, 생활 방식을 익혀온 것에 대해서 조금 이 성찰하는, 뭐라 할까, 좀 비판하는, 그래서 기독교적인 서양 문화가 이 인간 중심주의로서 자연을 정복하고 자연을 지배하는 그런 어떤, 이게 과연 정말 기독교의 이념이냐 아니냐 해서 논쟁이 있는데, 아무튼 뭐 창세기부터 뭐 그런 기독교적인 어떤 그런 이념에 의해서 자연 지배 이념에 의해서 생태위기가 초래되었다, 뭐 이런 반성을 이제 슈나이더가 하면서 그 대체되는 이념으로서 어떤 불교, 그리고 도교, 특히 이제 일본의 선불교, 일본의 선불교를 그 한 몇 년간, 한 5, 6년간 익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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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러면서 일본 선불교에 대해서도 조금 부족한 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중국의 선불교 쪽,
음,
나중에는 한국의 선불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한국의 선불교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직접적으로 한 얘기는 없는 것 같고, 아무튼 이 불교와 도교, 이런, 그리고 이제 인디안 어떤 선주민, 원주민들의 어떤 생활 방식과 사고 방식, 또는 뭐 신화, 사고, 이런 것들을 이제 관심을 가지고 이제 시를 쓰게 되는데, 뭐 그런 어떤 그 생태주의적인 그 환경 보호적인 그런 인식이 시에 그대로 이제
음, 네. 네. 네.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뭐 대표적인 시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특히 그 아메리카 인디안들이 그 아메리카 대륙을 원래 거북섬이라고 불렀던 그 발상으로부터 거북섬이라는 그 제목의 시집도 있고, 또 No Nature, 퓰리처상 받았죠.
네. 음. 그게 퓰리처상 받았어요. 네.
No Nature라고 하는 시집은 그 전에 거북섬 이전의 시집인가? 하여튼 No Nature. No Nature라고 하면은 그걸 우리나라에서 무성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조금 <laughs> 저는 예.
네, 사람들이 이해하기 힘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무성이라는 시집에 관련된 논의들 중에 뭐 자연의 본성, 사물의 본성 이런 식으로 또 번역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음,
그 No Nature라고.
음,
No Nature는 역시 무성인데 무성, 그러니까 성이 없다, 그러니까 어떤 그 본질이 없다.
네.
No nature.
그러니까 저도 그걸 생각해 봤는데, 무성이라고 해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no nature, 그러니까 본성이라는 거는 없다고, 우리가 인간의 본성, 뭐, 이렇게 사실 이 본성이라는 걸로 모든 사물과 사물, 자연과 인간 다 갈라놓잖아요.
없다. 그러니까 무상이죠. 예, 예.
근데 이제 그 불교적인 사고에선 이런 것들이 다 연결되어 있다.
연결되어 있고 또 변화한다.
네. 그래서 저 산이 물이다.
그게 이제 재행무상이죠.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저 산이 물이다 그러면 사람들이 도대체 무슨 말이야 싶지만 본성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이제
<laughs> 하나로 연결된다?
예, 다 통하는 거죠. 예,
모든 생물이나 무생물이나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된다. 뭐 연기사상이죠.
네,
그러면서 또 시간적으로는 재행무상, 그러니까 모든 게 하나가 아니고 모든 게 어떤 그 일정한 게 아니고 불변이 아니고 항상 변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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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의미의 어떤 불교적인 개념을 가져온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네,
아무튼 그런 의미에서 어떤 생태시의 가장 뭐 우리나라에서는 적어도 생태시인으로서는 가장 유명한, 일찍부터 알려졌고 미국에서도 뭐 그런, 예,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뭐 그런 점에서 메리 올리버는 그 주로 이 바다 그리고 뭐 이런 개 또는 해변 뭐 이런 그 자연 속에서 뭐 자연, 뭐 자연시라 할까요?
네, 네. 미국에서도 제일 유명한, 네, 네, 네,
에밀리 디킨슨 뒤에 자연시적인 어떤 서정시라고 할까요?
네, 네,
근데 이 게리 스나이더는 뭔가 좀 서사적인,
네, 음,
뭐 이야기, 시에 대충 어떤 사상이나 어떤 그 나름의 이야기가 들어있는 그런 점에서 훨씬 더 구체적이고 훨씬 더 좀 치열하고 메리 올리버의 그런 어떤 서정적인 그 분위기보다는 좀 더 강한, 뭐 메리 올리버가 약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laughs> 그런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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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시에 대해서 사실 뭐 이야기한다는 게 굉장히 좀 쑥스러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생태, 그러니까 생태시라고 하는 게 사실은 시가 가장 생태적인 어떤 것이기 때문에, 그죠?
네. 네. 네.
시가 그야말로 뭐 산문이나 뭐 소설이나 뭐 이런 어떤 문학 양식보다도 훨씬 생태 그 자체, 자연에 가깝고 생태 그 자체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그렇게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음, 자연에 가깝죠. 네. 네.
근데 이 생태란 말을 이 게리 슈나이더가 여러 가지로 그 비유하고 여러 가지 뭐 어떤 그 특히 자연에서의 어떤 그런 그 변화나 뭐 또 까치나 뭐 이 새들이나 나무나 뭐 이런 많은 자연물하고도 이제 그런 연관을 시키지만은 또 생태적인 의미의 죽음, 이제 ecocide라고 얘기하죠.
네. 음,
Suicide처럼 ecocide.
음,
저는 이 게리 슈나이더가 ecocide라는 말, 생태 죽음, 생태사, 뭐 이렇게 번역해야 되나요?
음, 네. 네.
그 말이 제일 좀 충격적으로.
음,
그리고 이제 생태 ecocide, homicide, 뭐 이런 cide가 붙었는데, 이게 결국 어떤 인류의 가장 그 어두운 미래 예상, 특히 코로나19를 경험하면서 우리가 그런 어떤 비관적인 생각을 하게 되는데,
네. 음, 네.
그것을 훨씬 그 60년대, 70년대부터 이제 게리 슈나이더가 그런 ecocide가 초래될 수도 있는 이 생태 파괴에 대해서 엄중한 경고를 했다는 것은 지금 다시 한번 우리가 되새겨 봐야 할
네. 음, 네.
아주 중요한 어떤 시적인 작업. 그러니까 시가 생태이면서 또 시는 어떤 의미에서 예언과 같은, 예언자, 시인은 예언자와 같은 그런 느낌도 주는 시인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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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런 예언시 잠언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이 게리 슈나이더의 시를 읽으면 어떤 그 옛날 성현들의 어떤 잠언, 아포리즘 같은 느낌을 받는 그런 상당히 지혜로운, 지금도 뭐 이 시에라네바다 이 아주 산골 속에 살면서 거의 뭐
음, 네. 음, 네.
핸드폰을 사용한다 그럽니다.
네.
<laughs> 전기도 별로 없고, 아, 전기도 있긴 있죠. 뭐, 어느 정도, 그러니까 뭐 완전히 어떤 반문명적인 생활을 하는 사람은 아닌데,
그런 거는 어느 정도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부인의 컴퓨터실도 있대요.
<laughs>
네.
일본 세 번째 부인하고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부인하고는 좀 일찍 헤어지고, 일제 일본 시대에 오키나와 출신 일본 여인하고 지금까지 살고 있죠.
일본에서, 예. 예. 네, 여기는 오키나와 출신. 네.
한 3, 40년 넘어 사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그 사이에 뭐 카인가 하는 애가 있고, 그러니까 일본 이름인 것 같은데 그 시에 많이 나오는 이름입니다.
네. 네.
그래서 아들을 끔찍하게 생각하는지 시에도 그 아들 이름이 자주 나오는 뭐 그런 정도 일단 뭐 서설로 말씀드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선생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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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이 안 나는데 아까 이제 교수님 말씀하신 거 이제 들으면서 잠깐 생각난 게 그 야생의 실천?
야생의 실천.
Practice of Wild.
예.
거기 저는 그 야생의 삶이라고 번역된 옛날 판을 읽었거든요.
그게 지금은 야생 실천으로 또 바뀌어가지고 판이 나왔죠.
근데 번역자는 똑같더라고요.
이상화 씨, 예, 고은 씨 부인.
네, 제목만 바꿨나 봐요.
예, 그렇습니다.
거기 이제 뒷부분에 보면은 곰과 결혼한 여자라는 인디안 그 이야기가 나와요. 인디안에서 내려오는. 거기 보면은 이제 어떤 여자아이가 가족하고 딸기 따러 갔다가 얘가 이제 계속 그 좀 용감한 여자애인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인디안 이제 거기 이제 그 내려온 얘기가 곰의 똥은 밟지 마라. 근데 얘는 그걸 막 밟고 차고 이렇게 했던 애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가족들이 다 딸기 따다가 내려갔는데 얘는 더 딴다고 있다가 이제 어떤 멋진 남자가 와서 이제 여기 말고 더 좋은데 딸기 많다 <laughs> 이래서 따라가. 그 조금 조금씩 따라가다가 그냥 해도 지고 뭐 이렇게 같이 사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 남자가 곰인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애도 2명 낳아요. 근데 이제 이 여자는 그래도 가족을 잊지 않고 있다가 뭐 어떻게 어떻게 돼가지고 나중에 이제 가족 이제 그 남편은 가족에 의해서 곰 사냥을 당해서 남편 죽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데 그 다음에 이 여자가 이제 그 털이 막 길어지면서 <laughs> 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여기 살지 못하고 떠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는 뭐냐면 인간과 곰이 이 종 간에 그렇게 거리가 멀지 않다는 세계관이거든요. 인간이 곰이 되기도 하고 곰이 인간이 되기도 하고 뭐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유기적인 세계관. 그래서 아까 no nature 이것도 그렇게 딱딱 곰 인간 이렇게 완전히 분리된 게 아니다라는 이것이 얼마나 다 연결되어 있고 서로 건너갈 수 있는 존재인지를 가르쳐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저는 새롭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보면 재밌는 얘기가 인간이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이 소리를 이제 이 다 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나간 소리를 듣고 어치는 도망가고 집 밖에는 놀래가지고 또 자기 뭐 하여튼 친구한테 전하고 이렇게 해서 이런 정보들이 사방에 다 이렇게 퍼져서 지금 독수리가 나는지 사람이 걸어가는지를 다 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세계는 다 듣고 있고 세계는 또 지켜보고 있다. 우리가 사실은 우리의 감각이라는 게 도시에서 사각의 이제 그런 공간에서 살다 보니까 그 공간 어느 구석에 살고 있는 그 뭐 곤충이라던가 또 그 벽 사이에 이제 막혀서 못 빠져나오고 있는 생쥐라던가 이런 거 생각 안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과 우리는 사실 알고 보면 더불어 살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깨우쳐 주는 거죠. 그래서 뭐 시각이나 청각이나 이 모든 이제 것을 동원해서 알고 보면은 우리가 다 서로 관계 맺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서로 정보를 주고받고 있다는 거. 이런 생태주의적인 감각을 깨워주는데 저는 그 게리 스나이더의 글이 굉장히 좀 신선하게 저는 느껴졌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환경 문제를 생각할 때 물론 뭐 여러 가지 방법, 여러 가지 사고방식이 있을 수가 있는데, 가령 이 환경 문제들 단순히 뭐 이 기술적인 측면, 그러니까 환경 뭐 이 과학이라 그럴까요? 환경 기술적인 뭐 이런 뭐 측면은 이제 인문학적인 차원에서는 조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뭐 흔히 말하는 deep 에콜로지, 심층 생태학이라고 번역을 하는데, 뭐 네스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주장하는 이야기입니다만은, 이 게리 슈나이더는 기본적으로 그런 심층 생태학에 근거한다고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이 심층 생태학하고 사실 조금 이렇게 대척점에 있는 게 사회 생태학인데, 이 뭐 소셜 에콜로지, 이 뭐 북친 같은 사람이 대표적입니다만, 저도 이 사회생태주의란 무엇인가 책을, 북친 책을 옛날에 한 20년 전에 번역한 적이 있는데, 그 책에 의하면 이 deep ecology가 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deep ecology만으로는 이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음, 네,
그러니까 사회 구조의 변혁이 없이는 진정한 의미의 생태 복원이라고 하는 불가능하다. 이게 이제 뭐 소셜 에콜로지, 사회 생태주의 어떤 관점이라고 한다면은 deep ecology는 deep ecology 역시 뭐 사회적인 그런 관점을 전적으로 부정하는 건 아닌데, 보다 더 어떤 인간 마음의 문제, 그야말로 마인드의 문제, 심성의 문제.
네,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사회적 변화와 심성의 변화, 마음의 변화, 인간의 변화가 함께 와야만 진정한 의미의 생태.
음, 같이, 예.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제가.
<laughs> 걸어가지고.